머리 좀 참 불편하네.
자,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가요?
오늘 만리포 가려고 하는데
오늘 만리포 가서 서핑을 즐겨봅시다.
일 년 만이다, 일 년 만. 아이고.
일 년 만에 가는 만리포. 자, 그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모자 써야 돼. 저거 찍을 건데.
뭐야? 아, <laughs> 이러고 찍고 있는 거야?
응. 오늘 제 첫 영상입니다. 호주 가기 전 연습 영상으로 한번 만들려고 하는데, 오늘 가는 곳은 만리포고, 이제 서핑을 좋아해가지고 지인들이랑 함께 만리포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만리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명이 형이랑 어, 저 도환이랑 인겸이랑.
담요 좀 줘봐. 발, 발가락 너무 시리다.
없다고요.
아, 이거 트렁크에 담요도 없어.
뒤에 민폐 나고.
아따, 드디어 만리포에 도착을 했는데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
와, 거의 일 년 만에, 와, 오늘 파도 좋네요. 일 년 만에 서핑하러 왔는데 오늘 파도도 굉장히 좋고, 와, 빨리 들어가고 싶습니다. 아, 파도 얕긴 한데 그래도 괜찮네요. 재밌게 놀기에는 딱 이만한 파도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자주 가는 만리포 서핑 스쿨 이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환복하고 서핑하기 전에 제 친구가 이제 서핑 처음이어가지고 한번 이제 동작이랑 이런 거 알려주려고 합니다. 먼저 우와, 우리가 수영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
어.
이렇게 가잖아. 몸이 왔다 갔다 뒤뚱뒤뚱 하잖아. 근데 서핑은 보드에서 그대로 팔만 가는 거야. 팔만. 자, 엎드린 상태에서 paddling! 자, paddling 다 할 때는 최대한 몸이 흔들리지 않게끔 상태는 들어주고, 그렇지. 어, 오늘 물이 굉장히 따뜻해요. 시월인데 어, 이 정도면은 와, 굉장히 따뜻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 이거 바로 타봅니다.
오씨!
간다! Paddling! Take off!
간다!
우리 김도환 씨의 처음 서핑. 이곳은 만리포입니다. <laughs> 처음에 눕는 것도 쉽지 않아. 자, 일자로 맞추고.
온다, 온다!
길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도환아 간다. 준비.
온다!
도환이 다시 올라가시고. 자, 올라가. 그렇지. 이 상태에서 take-off 첫 번째 자세만 가는 거야. 밀어줄게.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이스! 점프. <laughs> 갑니다.
온다! 야, 진짜 크다! 야, 진짜 크다!
이 하늘이 이따 노을이 지면은 너무 멋있어요. 이곳에서 노을이 질 때. <laughs> 야, 도환아, 일어나! 야, 도환아, 보드 잡아!
와, 존나 무섭다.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아, 자연을 갖고 서핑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수영해야죠.
처음에 가운데를 잡아요. 그리고 상체를 먼저 올려. 이렇게 올려. 올린 다음에 올라가면 편해.
오케이, 나와봐. 나와봐.
그 다음에 몸이 가운데 쪽. 형은 좀 짧아가지고 이게 가운데인가?
어.
오케이.
온다, 이제 온다, 온다.
자, 간다. 자, take-off 잡아. 준비. 하나, 둘, 셋. 들어. 그렇지. 에이. 그렇지.
오!
그렇지. 어, 어, 걱정하지 마. 그대로. 자, 간다. 하나, 둘. 아이고. 카메라는 운동했을 때 사진.
자, 먹자.
가슴 어, 주무실래요? 어유, 감사합니다.
오.
어, 감사합니다.
인겸이 발발 떠네, 추워가지고. 야, 입술 파래진 거 봐, 이거 봐봐. 파래졌어?
닭다리 먹어도 됩니까?
먹어, 먹어.
먹어봐.
음.
표현해봐. 재밌게 해야 돼. 아.
도환, 나 모자 벗겨서 얼굴에다가 씌워줘. 햇빛이 너무 세다. 노을 한번 보시죠. 이 만리포의 제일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노을이라는 게 정말 짧기도 하고 우리 청춘 같아.
청춘 같다.
음. 금방 져버리잖아. 근데 제일 아름다운 때이고. 아, 바다 또 들어가고 싶어. 엄청 빨리 들어가는 거 눈에 보이잖아. 이때가 제일 예쁜데 만리포는.
순식간이야 진짜.
그러니까 젊을 때 더 열정적으로 살아야 된다.
오늘 권인균 씨의 만리포 브이로그.
행복했다. 도환이가 있어서 행복했다.
행복했다.
오늘도 들어갑시다.
오케이.
얘들아.